외모를 꾸미는 것과 성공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외모를 가꾸는 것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볼 때는 그 사람의 심성을 봐야 한다고 하지만 가장 처음 보이는 것은 그 사람의 외모이기 때문에 외모를 먼저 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면접을 볼 때 그 사람의 내면적 가치를 보기도 하지만 그에 앞서 먼저 보는 것은 그 사람의 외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입니다. 오늘은 외모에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외모가 얼만큼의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말이죠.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개인의 외모가 재정적인 성공에 영향을 미치는 근본적인 방법 중 하나는 자신감을 높이는 것입니다. 외모를 가꾼다는 것은 상대방이 나에게 더 좋은 느낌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자신감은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잘 전달이 되고 또 좋은 영향을 일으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확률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 더 많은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외모를 가꾸는 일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요? 첫 번째, 감정 노화를 막는다. 헤어스타일을 바꿀 때 단순히 머리카락이 자라서이기도 하지만 기분이 우울해서 기분 전환을 위해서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빴던 일을 털어버리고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을 때 헤어스타일을 바꾸는 것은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억지로라도 화장을 하고 머리를 다듬으면 마음이 한결 나아집니다. 오랜 기간 투병하신 분들이 자신의 외모를 치장한 후 생기를 느낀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요. 행동을 변화시켜 감정을 조절하는 행동치료라는 심리치료법이 있습니다. 행동치료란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거나 낡은 습관을 바꿔 마음을 치료하는 방법인데 육십, 칠십 대 연령의 분들이 젊어지는 방법으로도 딱 들어맞는다고 설명합니다. 육십 대, 칠십 대뿐만 아니라 더 어린 나이에서도 외모 관리는 더 활력 있게 보이고 같은 나이대보다 더 젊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간혹 지나치게 외모에 치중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너무 젊어 보이는 것에 집착을 해서 과한 성형에 의존하기도 합니다. 너무 지나치게 하는 것은 사실 보기에도 불편할 뿐더러 고급스럽게 나이 드는 것과는 상관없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에 맞게 외모에 신경 쓰는 것은 큰 효과가 있습니다. 그 효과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욱 강력해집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감정 노화를 막아주는 것인데요. 운동만 젊어지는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감정도 몸에 영향을 줍니다. 겉모습이 노인에 가까울수록 감정의 노화가 더욱 성큼성큼 진행이 되어 결국에는 전신 기능이 쇠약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예쁜 옷을 입거나 보톡스로 주름을 펴는 등 외모에 신경을 씀으로써 감정까지도 조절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고령자일수록 외모 관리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두 번째, 건강에 도움이 된다. 젊었을 때는 느끼지 못했지만 나이 들수록 특히 고연령자의 외모 관리는 건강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는 사람은 대체로 건강하다고 하는데요. 요양원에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출장 미용사의 미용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대체로 인지장애 단계가 낮고 진행 속도도 느리다고 합니다. 화장이나 외모 관리 행동이 고연령층의 우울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 심리적 기대 효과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육십 세 이상 분들 중 많은 분이 외모 관리는 죽을 때까지로 생각하고 있으며 외모 관리를 하는 이유로 더 나은 삶의 질과 자기 만족 등을 꼽았습니다. 세 번째, 정신을 가다듬는 효과가 있다. 사실 외모 관리는 의지력과 꾸준함을 요한다는 면에서 운동과 같습니다. 부지런해야 외모 관리도 할 수 있습니다. 최강 동안으로 손꼽히는 가천대학교 이기려 총장님은 천구백삼십이 년생으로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도 오륙십 대처럼 보입니다. 정말 감탄한 것은 그분의 자기관리 능력입니다. 부지런하지 않으면 안 되고 절제할 것도 많은데 그것을 지켰다는 것은 대단한 의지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외모 관리의 또 다른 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나태해지는 자신을 돌려세우고 정신을 가다듬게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신뢰감을 준다. 사람을 처음 만나게 되면 외모가 먼저 보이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내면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지만 외모부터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잘생기고 예쁘고가 아니라 흔히 말하는 느낌을 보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뢰감입니다. 여러 심리학 실험에서도 밝혀졌듯이 제복을 입은 경찰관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고 정장을 입은 사람에게서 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외모를 관심 있게 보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다 보면 외모에 대한 접근 방식은 조금씩 바뀌게 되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경험과 지식, 사회적 신용이 높아지지만 이를 제대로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방에게 올바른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깔끔하고 정돈된 외모는 상대방에게 효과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외모에 신경 쓰는 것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가치와 신뢰감을 전달하는 수단이 되며 이를 통해 사회적 상호작용이 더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외모 관리도 경쟁력이다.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외모에 대한 관심을 잃어버리고 외모 관리에 신경을 쓰지 않기 쉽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이 나이에 뭐 이제 다 늙었는데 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일을 할 때 몇 살까지만 가능하다. 이런 제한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나이가 들어도 지속적으로 자신의 외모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경쟁력으로 작용합니다. 외모 관리에 신경을 쓰지 않는 순간 손해보는 일도 많아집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더 그런 이유는 젊었을 때는 관리하지 않아도 젊음이 무기가 되기도 하지만 나이 들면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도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어도 외모를 꾸준히 관리하는 사람은 은근히 능력 있어 보이지 않나요? 부지런한 것은 쉽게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시간 관리, 감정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외모에 신경을 써야 하는 이유, 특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살아가는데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외모보다 성격이고 나이 들면 외모는 다 거기서 거기라고요. 외모를 가꾼다는 것이 비단 옷을 잘 입고 화장을 예쁘게 하는 등 겉으로만 보이는 것에 신경을 쓰는 일일까요? 외모를 가꾼다는 것은 자신의 청결이나 자세, 의복, 말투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회생활과 인간관계에 도움을 주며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저는 잘생긴 남자가 좋습니다. 그에 앞서 깔끔하고 기품이 있다면 더욱 좋겠죠? 자, 여러분, 이제 거울을 보실 시간입니다. 예쁘고 멋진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